근데 확실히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아까 스팀 로봇인가요? 드론이 느리니까 와 진짜 답답하더라고요. 느리는 자고로 쌩쌩 날아다녀야 돼. 응? 빨포, 아 빨포 손 봤구나. 오케이. 이것도 날려야 되죠? 좀 있으면 유리가 정상화가 될 것 같습니다. 분쇄기, 분쇄기, 파쇄기, 파쇄기? 퀵스타트 말하시는 거죠? 근데 제가 퀵스타트 모드를 별로 안 좋아해요. 퀵스타트 모드를 안 좋아합니다, 제가. 파쇄기 여기까지 걸어왔으니까 이제 문제는 없겠죠? 파쇄기 좀 픽업하고 내가 또 뭐 필요하지? 파쇄기가 여기 있다. 어? 조립기계잖아? 어? 파쇄기는 없네? 오이씨, 전기 파쇄기는 없네? 피스톤. 아이, 쓰레기를 어디다 집어넣지? 석탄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집어넣어 놓을게요. 적의 대비는 아직 안 해도 되나? 아직까진 괜찮네요.
파쇄기, 오프셋 안쪽 붙여넣기, 그리고 이렇게 위로 파쇄기, 전기 파쇄기, 파쇄기. 비밀번호가 뭔가요? 10 더하기 10이요. 좀 어렵죠? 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은 사람들이 참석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들어오셨네. 하염. 그렇죠. 좀 빡세. 요새 초등 수학이 너무 어려워졌기 때문에 진짜 10 더하기 10 쓰는 사람도 있을까요? 아마 <laughs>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아마 있지 않을까. 저는 있다에 한 표 하겠습니다. 10 더하기 10은 10입니다. 그렇죠. 실제로 제가 틀렸어요. <laughs> 틀렸어. 아무 생각 없이 10 더하기 10 했다가 틀렸어. 내가 틀렸어. 요새 초등 수학이 너무 수준이 올라가지고 참 힘드네요. 점프시키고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가 아니라 위로 보내. 밑으로 낫겠다. 근데 되게 복잡다. 이 좁은 공간에. 조명. 조명 아직인가요? 조명 내 아직 연구 안 했어? 아이고. 그 연구 전지, 네. 네, 전기 분쇄기 만들어주면은 고맙죠. 철 아저씨 빨리. 철저씨. 대철새가 모자라다. 이거 용광로로 만들어야 되지? 용광로. 유리 갑니다. 유리 다 만들고 있습니다. 다 만들었습니다. 유리. 유리 갑니다. 유리 출동. 유리 만들었습니다.
길게 찝으세요. 유리 제작 성공. 양산 들어갑니다. 위로 올라갑니다. 전기가 좀 부족하네요. 유리를 어디로 넣어줘야 되지? 와, 이거 빨간 것 봐라. 유리를 어디로 넣어줘야 되죠? 유리를 어디로 넣어드려야 되죠? 유리가 완성이 됐거든요. 버스 짰지 않나요? 지금 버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회로가 어디에 들어가고 있지? 아, 회로가 안 짜져 있네. 아, 아직 회로 아저씨 없나? 이월님이 회로 아저씨인데? 조립기계는 다 회로 아저씨네요. 아, 회로 아저씨란다. 이월님이 하고 있네요. 조립기계는. 저런 머리 터질 텐데. 저러면 머리 터지잖아요. 이월님이 지금 조립기계를 다 하고 있는데 저런 머리 터질 텐데. 일단 유리는 다 짰거든요. 유리 좀 양성을 위해서 내가 물량만 좀 늘려놓고, 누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면은 유피에스가 완전히 개폭주라는구나. 뭐 만들고 계신 거지? 구리 채광 드릴? 구리 채광 드릴? 이 시국에? 철판. 일단 유리는 만들었습니다. 알아서 가져가세요. 저는 이제 요것만 좀 양성하면은, 뭐야, 전기 파쇄기 없네. 내가 봤을 땐 이월님이 저러다 머리 터진다 에 내가 한 표 할게요. 혼자 지금 전기 다 따고 있는데 저러면 머리 터집니다. 저거. 내가 한 표 합니다. 머리 터진다에 한 표. 조립기가 아니라 파쇄기 만들어야 되는데. 산업혁명 재밌냐고요? 네, 전 괜찮습니다.
유리판으로 보내달라고요? 아, 판으로 해서 판? 유리 주개가 아니라 판? 오케이. 선별 투입기망을 안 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판으로 보내드릴게요, 제가. 판이 이거지? 아, 주석도 구워야 되네. 귀찮네. 필요하다고요? 뭐 어떻게 달라는 거지, 그러면? 둘 다 보내드릴게요, 제가. 둘 다 보내드릴게요, 둘 다. 둘 다 보내드릴게요. 모래. 아, 근데 모래가 좀 잠깐만. 어씨, 뭐야. 맙소사. 부족한데? 파쇄기. 여러분들, 구리판을 제가 구리판, 구리 주개 해가지고 두 벨트로 보내드릴까요? 구리판, 구리 주개 한 벨트로 보내드릴까요? 뭐 어떻게 드릴까요? 제가 원하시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각자 보내달라 하겠지, 아무래도. 맞죠? 각자 보내달라 하네요. 전기요? 전기 좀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사람들이 본격적으로 전기 쓰니까 마구마구 늘어나네요. 그러면 야도 구워야 되네. 용광로. 주석. 이렇게 해야 되죠. 이게 닿나? 닿네. 저 사람 밴을 할까요? 저 사람 나 밴 했던 것 같은데 밴이 풀렸나? 밴 리스트가 풀렸나 이게?
적대 밴 했던 사람인 것 같은데. 저분이 나는 어느 나라 사람인지 모르겠어. 일단 한국 사람 아닌 건 확실해. 저분이요. 키와이 진? 저분. 접대 내 밴 하지 않았나? 저 사람 한국 사람인지가 좀 의심스러워 나는. 일단 말은 알아듣는 것 같은데 뭐 미취학 아동 뭐 그런 건가? 약간 번역체여가지고 말을 하는 거 들어보면. 유리판 분배기. 맞죠? 알아는 듣죠 보면은. 신기해. 맞죠? 한국인 아닌 것 같죠? 짜장면 먹고 온다 해놓고 짬뽕 먹고 왔다. 아, 짬뽕도 괜찮죠? 됐다. 전기, 전기, 야, 전기, 전기, 전기 뭐야? 전기, 전기, 전기 아저씨, 전기 아저씨. 저번 인공지능이 아닐까? 아, 근데 미래에는 약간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철판 부족하다고? 철판 남는 게 철판인데? 남는 게 철이야. 남는 게 철인데요? 일단 유리 가져가서. 일단 유리 가져가서. 와, 야, 이거 유리야. 와. 와, 유리도 장난 아니게 들어가네. 안녕하세요. 전기 들어갔네요. 그렇습니다. 다시 돌아오셨네요. 학원 갔다 오신 건가요? 뭐야. 갑자기 딱 끊기네? 이거를 빨리 전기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
내가 봤을 때 용광로하고 전기를 다 해야 할 것 같은데. 여전히 스파게티냐고요? 주먹구구식을 해도 됩니다. 버스 안 짜도 돼요. 멀티플레이에서 버스 짜는 거는 제가 항상 생각하지만 욕심인 것 같아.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적이 없어요. 버스에서 버스가 만나서 스파게티가 돼서 다시 버스가 되고 뭐 이런 식이면 괜찮은데. 조립기기가 아니라 어? 분쇄기는 없네? 정파게티? 이런 말 하면 좀 뜬금없겠지만 갑자기 스파게티 먹고 싶네. 뭐 이건 뭐야? 저거 아까 누가 놀이터 하던데요? 저 누가 놀이터 함. 전기 아직도 나갔나? 아, 전기 좀 많이 위험한데? 일단 설비 늘릴 건데 전기가 좀 많이 위험하네요. 용광로 2개 더 늘려야 되네. 산업혁명 모드는 새집 짓기 난이도 상당히 높은 듯. 그렇죠. 벽돌이 없다. 와, 벽돌도 내 만들어줄까? 사실 유리를 만든다는 거는 벽돌도 만들기 쉽거든요. 벽돌도 제가 한번 만들어 드릴까요? 벽돌 버스 없지? 그렇지. 벽돌 버스가 없다 그러는 것 같아요. 참여하려면은 뭐 대윤 쳐도 되고 코리아 쳐도 되고 유튜브 쳐도 되고 비클로스 쳐도 됩니다. 어? 저분 전기 끊었다. 내가 봤을 땐 감당이 안 되니까 전기를 먼저 끄는 것 같아요. 바이트 왔다 갔나? 이거 발전소는 혹시 더 있나요? 발전소, 전기 없네?
없네? 발전소 저게 최종 티어야? 에반데? 태양열이 있구나. 태양열이 있구나. 영광로. 이거 와 이래 물량이 없지? 철판이 너무 없는데? 전기 끝. 오케이. 저 벽돌도 제가 변호해 드릴게요. 이거 바로 구운 벽돌이지? 그래도 분쇄한 거를 굽는 게, 아, 자리 없다, 야. 자리가 없다. 자리가 애매하네. 아, 벽돌은 버스 필요 없어요. 알겠습니다. 일단 두 개 구축했거든요. 아마 알아서 가져가시면 돼요. 알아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내가 고무 해주면 되나? 수목원 없죠? 맞지? 수목원 없지? 수목원 제 해드릴게요. 뭐 자꾸 핑을 찍지? 왜? Why? 수목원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전기 수목원, 자갈 유리판 조명, 와, 씨, 제로. 일단 유리판이네. 철판 버스가 있어야 되는데 철판은 이월님이 하고 있어요. 철판 이월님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자갈이지. 철판 이월님이 하고 있기 때문에 손대기 좀 애매해요. 지금 상황에선. 아까도 내 철판 하려다가 겹쳤죠? 철막대기 118개. 철판 버스가 필요한 거예요? 철주개 버스가 필요한 거예요? 그걸 확실히 해줘야 돼. 철판 버스가 필요한 거야? 철주개 버스가 필요한 거야? 뭐가 필요한 거야? 하도 많아서 보니까 뭐.
어디 세이브 해놓은 데 없나? 아, 이 중간에 세이브 해놓은 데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이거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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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있어야지, 있어야지. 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근데. 이거 구리 전선, 아, 기모리. 머리, 기모리. 4개밖에 안 모았나. 와, 유리판이 억수로 많이 들어가네. 여기 있는 거 뜯어가면은 묘목이 생기나? 취소해도 묘목 생기죠? 만들던 거 있지? 이 위치가 좀 불안정한데? 잠깐만, 고무 많잖아. 아, 잠깐만, 취소. 뭐야? 많네? 고무 개 많네. 잠깐만. 고무 버스 만들 필요가 없네. 그게 뭐 많이 많네요, 이거. 고무는 됐고, 그러면 금? 금은 내가 하기 좀 빠르지 않나? 금은 제가 하긴 좀 빠르죠, 여러분들. 고무는 딱히 저 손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탄소? 이 다이아몬드가 어디에 쓰는지부터 봐야겠다. 다이아몬드 과연 어디에 쓰일까? 사펙 이름만 아니면 되는데. 채광드릴에 들어가네. 오로지 분쇄된 석탄에만 들어가네. 탄소를 태울 수가 있나? 탄소를 태울 수가 있나요? 탄소 제작, 아, 아니, 아니. 탄소 사용법, 군사과학, 태양, 아, 씨, 뭐야. 아, 좀 많이 들어가네. 수목은 여기 있네요. 수목은 여기 있네요. 목재 필요해? 목재는 왜? 목재를 어디가 쓰길래? 목재? 목재. 목재 사용법. 뭐야? 목재는 쓰는 데가 없는데요? 목재는 만들 필요가 없는데? 목재를 어디야 쓰려고 그런 거죠? 목재, 아, 전 목재 묶음이네. 죄송합니다. 목재.
응? 목재도 별로 쓰는 데가 없는데? 기껏해야 나무 전신주밖에 없는데요? 목재는 왜? 아, 엠바파 회로기판 때문에 저러시는 것 같죠? 엠파 백타입니다. 회로기판의 폐해입니다, 여러분. 회로공장 만들고 있는 것 같죠? 이월님이. 조립기계는 뭐 든든하구만. 와, 엠파 50배를 했다고? 아, 맞다. 나도 차라리 하드 크래프팅 하려면은 배율을 존나 높여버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방송 소리가 빠르고 화면이 살짝 느리다. 프레임이 낮아서 그런 거 아닌가요? 나 소리 껐니? 아닌데? 아, 아예 싱크가 안 맞아요? 적재기? 아, 맞다. 적재기 써도 되는데. 아, 요새 방송 문제가 좀 심하네. 이게 왜 이러지? 이게 나는 좀 답답한 게, 나는 방송 세팅이 그대로인데 여러분들이 자꾸 싱크가 맞았다 안 맞았다 이러니까 내가 문제인가 싶고, 내가 봤을 때 내가 학고라 가지고 어디 뭐 좋은 서버에 주거나 뭐 아니면 좋은 인코딩을 안 해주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뭔가 차이가 있어요. 아, 연구, 아, 쏘리. 죄송합니다. 적재. 폐기물 안 쓰잖아, 여러분들. 유체 처리는 아직 빠른 것 같고, more insert 간 다음에 오돌령 아마는 빠르고, 여과 안 쓰죠? 군사. 군사 아직 공세를 받고 있진 않으니까 그러면 테크로 올라갑시다. 유체 처리.
초록팩? 싱크는 저도 안 맞아. 어? 유튜브도 안 맞으면 이건 내 송출 문제인데? 어? 유튜브도 안 맞다고요? 아, 그러면 내 싱크 문제인 것 같은데? 화면이 느리다. 클릭 소리 먼저 나고 화면이 느리다. 아, 그럼 내 싱크 문제인데? 최근에 좀 문제가 생겼거든요. 게임 소리랑 마이크랑 안 맞고 화면이랑 소리랑은 상관이 없다. 마이크 따로, 지금 소리 따로. 그냥 키보드 소리랑 이게 다르단 뜻이지. 내가 이렇게 딱 누르면 이게 다르단 뜻이죠. 이게 다르단 뜻이지 지금. 뭐야, 싱크 맞다는 사람은 뭐고 안 맞다는 사람은 뭐야 도대체. <laughs> 라인 짜고 있다고 하네요. 게임 화면하고 나의 소리하고 다르다. 내가 1080 송출을 포기를 할까? 아, 근데 왜 차이가 나지? 아, 역시 모르겠네.